안녕하세요. 네, 반응이 좋습니다. 네, 추석 명절 잘 보내셨나요? 네, 하나님께서 코로나 지친 우리에게 추석 명절을 통해서 큰 쉼을 주신 것 같습니다. 이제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서 가을을 시작하고 또 가을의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나 오늘도 우리는 비대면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주일은 현장 예배를 좀 더 많이 드리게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 속히 현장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함께 예배 드리지 못하지만 우리의 가정에서 가정 예배로 가정교회를 세워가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10월 가정예배 주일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는 교회 표어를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는 교회로 정하였습니다. 매달 첫째 주일은 가정예배 주일로 정하고 저녁 예배는 교회에서 함께 드리지 아니하고 가정에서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예배 드릴 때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있나요? 오늘 저녁은 어떤 예배를 구상하고 여러분 준비하고 있으십니까? 우리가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때 가정예배 분위기를 새롭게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매달 우리 교우들에게 나눠드리는 가정예배 순서지를 보게 되면은 제 맨 위에 예배 공간 만들기라고 하는 그런 순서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때 먼저 예배를 드리는 분위기를 바꾸고 예배를 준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가정은 매일 예배 드리는 예배 공간이라기보다는 우리의 몸과 마음을 편히 쉬는 생활 공간이기 때문에 그렇죠. 따라서 가정을 예배 공간으로 바꾸지 아니하면 우리가 계속 집중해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가정 예배를 드리기 전에 예배 공간을 만들고 예배상을 준비하고 또 기도의 방석을 준비하게 되면 또 테이블에 또 예배 순서지를 놓게 되면은 우리 마음이 분산되지 아니하고 한 마음을 모아서 예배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역사를 보게 되면 가정은 매우 중요한 공간이었습니다. 초대교회는 다른 데서 예배드리지 아니하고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왔습니다. 주 313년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공인하기 전까지 교회는 가정에서 숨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무려 200년 이상을 가정을 예배 처소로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가정은 성도들의 생활 공간이지만 또한 예배 공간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기독교가 이제 공인된 이후에 가정에서 숨어 지내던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밖에 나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가정에서 드리던 예배를 이제는 건물에서, 교회 건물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점차 가정은 예배 공간에서 생활 공간으로 이렇게 바뀌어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삶도 살펴보게 되면은 예수님도 가정에서 가정을 통하여 중요한 사역을 하였습니다.
교회의 가장 중요한 성례전인 성만찬 언제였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던 자리에서, 가정집에서 이 귀한 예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식사하는 자리에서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그 의미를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가정에서 단순히 식사만 하신 것이 아니라 가정에서 식사하는 자리에서 신앙을 나누고 가르치고 전하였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가정을 특별히 생각해야 됩니다. 예배의 공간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정 예배를 드릴 때 가족이 예배를 집중하고 또 말씀을 나눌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가야 됩니다. 여러분, 천주교 교인들이 사는 집에 가보셨나요? 우리가 천주교인들에게 배울 점이 참 많이 있습니다. 천주교인들은 개신교인들보다도 종교적인 상징물들을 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집마다 방이나 거실에 성모상을 두기도 하고요, 또 십자가를 두기도 하고요, 또 기도묵주나 초, 그리고 성경책이 놓여있는 책상들이 있습니다. 천주교인들이 가정에 이러한 상징물을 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을 보는 순간에 우리의 생각을 잠시 거두고 하나님을 생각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시선이나 우리의 생각은 항상 어디에 모여 있습니까? 세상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는 종교적인 상징물을 통하여서 우리의 생각을 잠시 멈추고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생활하는 이 공간을 거룩한 예배 공간으로 구별하기 위해서 이러한 상징물을 두는 것입니다. 오늘 로마의 지하교회 카타콤도 보게 되면은 그 안에 예수님에 대한 상징과 그림들이 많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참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우리가 배울 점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예배드렸던 카타콤 지하교회는 묘지였습니다. 어둠의 공간이었습니다. 근데 그 공간을 아주 특별한 예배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에 관한 그림과 상징을 그려둠을 통하여서 그 공간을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서 그 자리에서, 그 지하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매달 가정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가정을 예배 공간으로 만들어 가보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우리 가족이 하나님께 기쁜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예배 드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어떻게 하면 우리 가족이 한 마음을 모아서, 마음을 모아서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한번 아이들을 모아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한번 아이들을 물어보시면 우리 자녀들이 더 좋은 아이들을 내줄 것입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함께 주님의 은혜를 나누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녁부터 우리 가정의 특별한 예배 공간을 만들어가는 기쁨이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자녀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인 디모데전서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와 디모데는 보통 사이가 아니라 아주 특별한 사이이죠. 디모데는 바울 사도에게 영적인 믿음의 아들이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제2차 선교여행 중에 루스드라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돌을 맞았던 바로 그곳에서 디모데를 처음 만났습니다.
디모데는 헬라의 이방인 도시에서 태어나서 다문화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습니다. 그의 어머니와 외할머니는 경건한 유대인이었습니다. 디모데서 1장 5절을 보게 되면 디모데는 외할머니 또 어머니에게서 유니게와 로아스에서 성경을 배웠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물려받았습니다. 그러나 디모데가 복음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것은 바울 사도를 만났기 때문이죠. 바울 사도는 어린 디모데의 신앙과 삶을 보면서 그를 자신의 그 선교와 목회의 동역자로 삼았습니다. 근데 바울은 단순히 디모데를 교회에서 만난 청년, 장차 교회 지도자가 참 좋겠다, 동역자로 삼은 것이 아니라 그를 믿음의 아들로 생각하였습니다. 디모데 전후서를 보게 되면 바울은 디모데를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또 자신을 디모데 영적인 아버지로 생각하고 디모데를 사랑과 믿음으로 양육하였습니다. 디모데를 장차 교회의 중요한 지도자로 생각하고 그를 양육하였습니다. 훈련하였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디모데를 교회 일꾼으로 세운 좋은 영적인 교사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노년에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당부한 유언의 말씀이 디모데 전후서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디모데전서의 결론 부분이죠. 본문 11절을 보게 되면 바울은 디모데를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를 부르면서 그를 격려하고 있습니다. 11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여러분, 바울은 디모데를 교회의 다음 세대 지도자로 인정하고 그를 격려하고 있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디모데를 향해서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그를 높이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디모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교회를 섬기고 살아야 될지 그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는 바울 사도의 뒤를 이어서 위기 가운데 있는 교회를 책임질 장차 교회의 중요한 지도자가 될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어떤 말씀을 유언처럼 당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평소에 어떤 말씀을 유언처럼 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을 가만히 살펴보게 되면 우리는 날마다 종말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앞에 언제 종말을 맞이하게 될지 모르는 유한한 인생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 날 때마다 우리 자녀들과 예배를 드릴 때마다 유언과 같은 말씀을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예배를 드리면서 어떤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어떠한 유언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 말씀에서 바울이 당부한 세 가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는 세상 한복판에 살아가는 믿음의 길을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디모데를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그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표현은 흔한 표현이 아닙니다. 아무에게나 할 수 있는 표현이 아닙니다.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 특별히 위대한 인물들에게 사용했던 표현이 바로 이 칭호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구약 성서의 위대한 인물이었던 모세와 다윗과 사무엘과 또 엘리야와 엘리사를 부를 때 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칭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33장 1절을 보게 되면은 모세의 마지막 모습을 기록하면서 모세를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광야에서 40년 동안 이끌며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였던 위대한 지도자 그를 향하여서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그를 부르고 있습니다. 신명기 33장 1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모세와 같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의 칭호를 들을 만한 자격이 있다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왜 디모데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불렀을까요? 그가 이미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의 그 반열에 들어섰기 때문에 그를 높이고 칭찬하는 것이겠습니까? 디모데 전서를 보게 되면 그는 아직 그럴 수준의 사람이 아니죠. 아직 그는 어리고 연약하고 성숙하지 못합니다. 바울의 뒤를 이어서 어떻게 교회를 인도해야 될지 몰라서 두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이 바로 이 디모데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디모데 현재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장차 그의 미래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울의 뒤를 이어서 장차 교회를 섬기고 교회를 이끌 성숙한 지도자 디모데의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하나님께서 디모데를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전혀 의심하지 아니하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디모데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격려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믿음의 길을 그에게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고 격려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직 어리고 연약하지만 고집이 세고 이기적이지만은 우리 자녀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고 격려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거룩한 자존감을 심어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 자녀를 향하여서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양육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어려서부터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거룩한 자존감을 이렇게 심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자녀들이 자신을 함부로 대하지 아니하고 어떤 상황과 여건 가운데서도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나게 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도록 어떻게 가르쳐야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 12절에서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사람 디모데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바로 이 길이, 이 믿음의 길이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길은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길이고, 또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많은 증인들 앞에서, 많은 교우들 앞에서 서약한 말씀이기도 하죠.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마지막 날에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실 때 그 영광스러운 주님의 앞에 반듯하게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될까요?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걸어가도록 가르쳐야 되겠습니까? 본문 11절에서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가야 될, 싸워야 되는 믿음의 선한 싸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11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오늘 본문 말씀 11절을 헬라 원문을 보게 되면은 바울 사도는 두 가지 동사를 사용하여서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동사의 형태는 명령형입니다. 하나는 피하라고 하는 동사이고 다른 하나는 따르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11절 본문 말씀을 원문대로 읽게 되면 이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라. 그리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메시지 성경은 좀 더 쉬운 말로 이렇게 우리에게 전합니다. 그러나 그대 하나님의 사람 디모데여, 그대는 이 모든 것에서 벗어나십시오. 의로운 삶, 곧 경이롭고 믿음직스럽고 사랑스럽고 고준하고 친절한 삶을 추구하십시오. 그래서 우리에게 두 가지 삶을 우리에게 따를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비춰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걸어야 되는 믿음의 길은 아주 단순합니다. 피할 것은 피하고 또 따를 것은 따르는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피하라고 하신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어떤 삶을 피하면 멀리해야 되겠습니까? 주님 우리에게 당부하신 것은 세상의 길을 따르는 것입니다. 본문 3절 이하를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세상의 길을 따른 사람들의 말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떠한 말로를 맞이하게 될까요? 결국에는 마음이 부패하고 교만하여서 진리를 잃어버리게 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무엇을 쫓고 따라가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세상의 길을 피하고 세상의 길을 멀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진리의 길을 따라서 걸어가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성도의 아름다운 길을 늘 사모하면서 따라가야 됩니다. 본문 11절 말씀 보게 되면은 어떻게 말씀합니까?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갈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육신의 편안함과 유익을 위해서 타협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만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 선한 싸움을 싸워갈 수 있도록 용기를 주고 또한 격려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녁 자녀들에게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격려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자신도 하나님의 사람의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멋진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이 무엇을 보면서 배울 수 있겠습니까? 부모님을 바라보면서 아, 나도 우리 부모님처럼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지, 아름다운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이 주 안에서 피할 것을 피하고 따를 것을 따르는, 세상의 길을 피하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아름다운 선행을 베푸는 삶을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쳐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도록 힘써 도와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지 못하도록 유혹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예나 지금이나 동일한 것입니다. 가장 위험한 것이 무엇일까요? 가장 유혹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그것은 돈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야. 머니가 큰 문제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경고하였습니다. 하나님과 돈을 함께 섬길 수 없느니라. 또 바울 사도도 하나님의 사람을 병들게 하는 이 돈과 물질의 위험을 깨닫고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 돈과 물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돈과 물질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요? 어떻게 주님께서 주신 이 돈과 물질을 사용해야 우리가 아름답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돈과 물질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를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두어야 됩니다. 본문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그래서 우리의 시선을 물질에 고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하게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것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둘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둘째, 우리는 돈을 소유하려고 하지 말고 그것을 베풀고 사용하는 일에 힘써야 됩니다. 18절의 말씀입니다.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그래서 돈을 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물질을 가지고서 주를 위해서 아름답게 사용할 것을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당부하는 돈과 물질에 관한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의 마음을 어디에 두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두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물질을 주를 위해서 아름답게 사용하려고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이 후회함 없는 삶이 될 것입니다. 또 이것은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그런 영적인 투자를 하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돈과 물질에 대해서 삶으로 가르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부모를 통해서 돈과 물질에 대해서 바른 지혜를 가질 수 있도록 가르치는 우리 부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희 아버님께서 저에게 참 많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살아계실 때는 그 말씀이 실감있게 들리지 않았는데 돌아가신 후에 보니까 참 귀한 말씀을 하신 것을 저는 깨닫고 있습니다. 아버님 댁에 가게 되면 아직까지도 아버님 방에 모든 것이 다 그대로 놓여 있습니다. 책도 있고 책상도 있고 성경책도 있고 옷가지도 있습니다. 단지 하나 없는 것은 아버님만 안 계십니다. 저는 그 방에 들어갈 때마다 깨닫습니다. 아, 사람이 이렇구나. 인생이 이렇구나. 결국 마지막에는 모든 것을 다 내버려 두고 하나님께 가는구나 하는 사실을 그 방을 바라보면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아버님께서 저에게 인생은 이런 거야 하는 것을 저에게 말씀하는 것을 느끼곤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많이 소유해도 나중에는 모든 걸 다 남기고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물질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주님 주신 거 가지고서 베풀고 나누는 일에 힘쓰는 주님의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이 세상을 움켜쥐려고 하지 아니하고 나누고 베푸는 일에 힘쓰는 자녀들을 키우는 은혜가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의 유산을 지키는 성도의 삶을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다음 세대 지도자 디모데에게 마지막 당부한 말씀은 믿음의 유산을 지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거짓 지식과 가르침을 멀리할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20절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써 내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린 디모데를 바라보면서 또 청년 디모데를 바라보면서 가장 걱정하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그것은 바른 신앙과 지식의 문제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바울 당시에 교회 밖에는 수많은 종교와 철학가, 미신이 있었습니다. 로마 제국은 모든 종교를 인정하고 장려하였습니다. 따라서 세상의 모든 종교는 자유롭게 진리를 외치고 구원의 길을 주장하였습니다. 또 철학자들은 화려한 말솜씨로 세상에서 성공하는 길을 사람들에게 전파하였습니다. 이런 세상의 거짓 진리와 지식이 교회에 침투하여서 청년들을 유혹하고 성도들을 미혹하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청년 디모데가 어떻게 세상에서 진리를 분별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을까요? 어린 디모데가 어떻게 진리를 깨닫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참 어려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지금 우리 시대도 포스트 모던 시대입니다. 세상은 하나의 절대적인 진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날마다 새로운 지식과 정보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무섭게 빠르게 변하는 세상 가운데서 세상은 날마다 새로운 지식을 가지고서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 길만이 진리의 길이라고, 이 길만이 살 길이라고 우리를 유혹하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바울은 이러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디모데를 바라보면서 간곡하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20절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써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믿음의 선배들이 생명을 걸고 지킨 이 믿음의 유산을 지키라. 내가 선교의 여정을 통하여서 배우고 깨달은 것을 내가 전하노니 이것을 잊지 말고 꼭 지키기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 자녀들이 믿음의 유산을 지킬 수 있도록 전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됩니다. 정말 부단히 노력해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의 말을 배워서 그들의 언어로 쉽게 잘 전해줘야 됩니다. 어떻게 우리 자녀들이 이 귀한 진리를 깨달을 수 있을까? 그들의 말로 잘 전해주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배우고 깨달은 것을 전하도록 힘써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스타벅스의 최고 경영자 하워드 슐츠, 참 배울 점이 있습니다. 그분의 모습 앞에서 나의 신앙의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워드 슐츠는 이태리 밀라노의 도처에 에스프레소 커피 전문점이 깔려 있는 것을 보면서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에스프레소 커피 아시죠? 뜨거운 물을 고운 가루 커피가루에 불어서 추출하는 커피를 말합니다. 우리가 늘 카페 가면 먹는 마시는 그 커피이죠. 그때만 해도 미국에는 에스프레소 커피가 생소하였다고 합니다. 하워드 슐츠는 그 커피를 미국에 도입하기로 마음을 정하고 500군데의 커피 전문점을 방문하였습니다. 대충 알기를 원했다고 한다면 한 10군데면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50군데면 많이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 대충 알려고 하지 아니하고 머리로 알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온몸으로 충분히 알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는 500군데가 넘는 커피 전문점을 방문하였습니다. 따라서 그런 커피에 대해서 거의 모든 것을 체득한 후에 비로소 스타벅스를 시작한 것이죠. 이렇게 볼 때 하워드 슐츠는 커피에 대한 체득 수준의 그 신앙을 가지고서, 체득 수준의 그 지식을 가지고서 세상에 스타벅스의 커피를 알린 것입니다. 이것이 커피입니다. 내가 경험한 커피하면서 알리게 된 것이죠. 여러분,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너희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수준의 믿음의 유산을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주려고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려고 애쓰고 있으십니까? 몸으로 체득한 산 믿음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생명과도 같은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믿음의 유산을 지키고 살아가는 기쁨이 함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녁 우리의 가정 예배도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아름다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하며 나가겠습니다.